아, 네, 저는 이번에 이제 신체 손해사정사 시험을 합격하게 된 공공년생이고 이번에 팔월에 졸업해서 지금은 취준을 하고 있는 윤동섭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사실 시험 결과를 딱 봤을 때보다 지금이 더 떨리는데요. <laughs> 왜냐면은 시험 결과를 이제 원래 이제 평소에 나오던 것처럼 시험 결과 발표일 전날 여섯 시 십팔 시에 나오는 게 아니라 올해는 이제 새벽에 서울신문 그 사진을 보고 나서 알았기 때문에 전날에 저는 안 나오자마자 술 마시고 잤거든요. 그래서 무척 이제 새벽에 술 깨서 술김에 이제 확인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되게 얼떨떨한 기분이 컸고 아홉 시에 좀 정식 결과를 보니까 좀 더 새로웠던 감격이었던 순간이 있습니다. 어, 시험을 처음 알게 된 거 이제 인스티비 이제 얼-, 일 차 포함된 얼리버드를 결제한 게 오월, 유월, 작년 오월, 유월 이때쯤이고, 사실 이 이후로는 갑자기 뭐 청년 인턴 같은 이제 일자리 경험을 하게 돼서, 어, 좀 이제 일, 어, 한 시월까지는 공부 없이 그냥 기본 강의만 쓱 훑다가 그 이후로 개강되는 것들만 위주로 강의를 들어서 그 이후로는, 음, 제대로 공부를 시작한 거는 이번 일월부터인 것 같습니다. 기본 강의만 듣는 정도에서 벗어나서 문제를 풀고 했던 공부를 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경우는 네, 일월부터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좀 재밌기는 한데 저는 그 보험 전문인 시험을 준비하기 전에는 은행을 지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신용분석사 강의를 찾아봤었는데 제가 지금은 신체 손해사정사로 합격을 했지만 박종화 교수님의 이제 신, 그 대학생 특가로 신용분석사 강의를 듣고 나서 그걸 듣, 들으려고 이제 인스티비와 처음 만나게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용분석사 시험도 합격을 하고 신체 손해사정사 시험도 합격을 해서 좀 인스티비와의 만남이 계속 유쾌하게 이어져서 저는 좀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준비한 기간이 작년 칠월부터 인턴을 하면서 병행을 하고 인턴이 끝난 다음에는 학교 생활과 병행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롱텀으로 가져간 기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 차를 먼저 준비하는 과정에서 일 차가 떨어지면 너무 불안할 것 같아서 좀 일 차 기간을 길게 두 달 정도로 잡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물론 고득점으로 받아서 이제 걱정 없이 이 차를 준비하기는 했습니다만 일 차 준비 기간을 조금 더 줄였어도 되지 않았을까. 기본 강의만 듣고 이제 십 개년 기출 문제풀이만 몇 번 반복만 해도 충분히 일 차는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 덕-, 덕분에 일 차를 손쉽게 합격한 것도 있고, 제가 일 차를 준비할 때 그 좀 여유로워서 이 차를 같이 준비하기도 했고요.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일 차를 삼 주 반 정도 잡으면은 다른 분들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돌이켜 생각해 보건대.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인스티비 커리큘럼을 쭉 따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학도 의학 나름대로 교수님께서 이제 문, 선행테마, 문풀, 모의고사까지 쭉 이어서 나오고, 뭐 다른 과목도 다 그렇고요. 거기에서 문풀, 아, 의학 같은 경우는 문제풀이 강의에서 이제 일, 이, 삼 성 김윤아 교수님이 이제 짚어주시는 거는 무조건 다 외운다는 각오로 이제 외우게 되었고, 어, 윤종길 교수님의 삼보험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엑셀 같은 걸 만들어서 그 장애율이나 표준약관 같은 거를 좀 엑셀 같은 거를 돌려서 직접 게임을 하듯이 풀 수 있도록 만들어둔 툴이 있었습니다. 그 툴을 활용을 해가지고 좀 손쉽게 암기를 했던 기억도 나고요. 김광춘 교수님 책근사바로 정말 많이 문제를 풀어봤는데, 나중에 가다 보면은 유형별이든 기출별이든 어느 페이지를 딱 펴면은 아! 이거는 이렇게 푸는 거였지? 아, 이거는 답은 얼마 얼마고 여기에서 뭐 과실상계가 얼마가 들어가 라는 것까지 기억이 날 정도로 좀 몰입해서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박세원 교수님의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에는 되게 붕 뜨잖아요. 그 자동차 보험이라는 과목 자체가 많은 개념, 개념들이 엮여가지고 이제 하나의 사례가 되는 건데, 이제 맨 처음에 개념으로만 접하시는 분들은 저도 그랬고 무척 어려웠는데, 오히려 사례를 풀면서 좀 더 개념이 어려웠던 게 풀리는 기분이 들었어, 기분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 저는 그렇게 공부를 하고 열심히 현출을 해서 어, 인스티비에서 문제집 다섯 권에 이만 원짜리 있잖아요. 그거 두, 그거 두 개 사가지고 다 썼습니다. <laughs> 그거 다 쓸 정도로 이제 계속 현출하시고 푸시다 보면은 합격권은 충분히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어려웠던 과목은 초반부와 후반부로 <laughs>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자동차 보험이 정말 이제 저는 차도 없거든요. 운전면허 이제 장롱면허 십 년인데 저 곧, 아니, 십 년은 아니고 한 팔 년쯤 되는데, 어, 자동차 면허만 있고 차도 없고 관련 경력도 없다 보니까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는 정말 아, 아무것도 몰랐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맨 처음에 이제 대인배상 원, 투 개념을 이해하는 것도 사실은 조금 어려웠었고, 그런 의, 어, 그런데 이제 여러 개념들을 박세원 교수님의 기본서를 통해서 배우고, 나중에 박세원 교수님이 만드신 아니면은 기출로 이제 변형을 하신 여러 사례 문제를 풀으면서 더 이해가 확장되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가장 어려워 진입이 좀 문턱이 있었던 건 자동차 보험이었던 것 같고, 배우면 배울수록 이거 참 어렵다 싶었던 거는 재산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산보험은 너무 분야가 넓기도 하고, 저 윤종길 교수님은 워낙에 컴팩트하게 수업을 하시는 타입이셔서 다른 강사들 분에 비해서 좀 어? 나 이 부분만 해도 될까? 나, 나 이 부분만 해도 충분할까? 싶었던 기분이 조금 들었었는데, 이번에 시험을 보면서 첫 문제가 이제 윤종길 교수님이 모의고사에서도 출제하신 문제가 나와서 되게 환호를 이제 속으로 지르면서 문제를 풀었던 경험이 있을 정도로 윤종길 교수님이 컴팩트하게, 이제 또 와서 돌이켜 보자면 컴팩트하고 핵심만 쏙쏙 집어서 이제 강의를 해주시고 관련 문제도 만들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제일 할만했던 과목이라고 한다면은 책임근재 과목이 그나마 가장 할만했습니다. 이거는 별 이유는 아니고 숫자 계산하는 게 사실 저는 그 수학학원 아르바이트도 했어가지고 <laughs> 이런 단순한 숫자 계산 이런 거는 조금 되게 무난하게 다른 분들에 비해서 무난하게 암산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몇 번 풀다 보니까 틱틱틱 풀면은 이제 익숙한 숫자들이 많이 나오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다른 분들이 이제 책임근재 분야를 나눈, 문제 분야를 나눈다면은 사례 파트와 약술 파트로 나눌 수 있는데, 그 부분에서 사례 파트가 조금 수월했던 감은 있습니다. 김광준 교수님께서는 이제 시험 준비를 하신다는 이야기로 이제 조금 더 난이도가 있게, 심도 있게 문제를 출제하시는데, 그 부분에서 제가 이제 사례적으로 갖고 있는 메리트랑 합쳐져서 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 위험합니다. <laughs> 유튜브 위험하고 인스타그램 위험합니다. 제가 이거 시험 준비하면서 알아낸 건데, 유튜브에 설정에 들어가시면 알고리즘을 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앱에 들어가서 개인정보 설정 들어가시면은 사용할 시간 제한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제한돼야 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시험을 준비하면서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적어도 좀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어떤 시기였냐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무조건 여덟 시까지는 도서관을 가서 저녁 아홉 시에 나오는 거를 목표로 좀 열심히 했습니다. 밥 먹는 것도 치우는 거, <laughs> 치우고 설거지 하는데 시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학생 식당 많이 애용했고, 어, 학생 식당을 통해서 돈도 좀 많이 아낄 수 있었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서 좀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는 거를 추천 많이 드립니다. 사실 일 차, 이 차가 포함된 얼리버드를 구해, 구매를 했기 때문에 모의고사 강의까지는 쭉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온라인으로.
그런데 아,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어느 정도 위치인지도 알기 어렵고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나? 방향성이 조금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스스로 아무리 자가 채점을 한다고 해도 이거를 내가 정, 채점하는 시간도 일단 아깝고, 채점하면서 내가 들, 아, 내가 이거를 오 점을 줘, 삼 점을 줘, 일 점을 줘, 아니 몇 점을 깎아? 이렇게 생각하게 될 고민 같은 걸 별로 하고 싶지 않고 그냥 공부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현장 모의고사를 결제를 하고 현장 모의고사를 다녔는데 정말 운이 좋게도 이제 저는 집이 근처라서 알고 보니까 집이 근처더라고요. <laughs> 네, 저 광명역 쪽에. 그래가지고 금, 금방이니까 이제 저한테는 더 큰 메리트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장 모의고사를 들으면서 이제 온라인 강의와 달랐던 점은 일단 현장감이 정말 다릅니다. 온라인 모의고사를 만약에 제가 시험을 봤다면 이제 학교 도서관에서 아니면 독서실에서 스터디 카페에서 이제 모의고사를 보게 됐을 텐데, 그런 분위기하고 자, 이제 실제로 옆에서 같은 문제를 갖고 답안지를 갖고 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느꼈을 감정은 꽤나 많이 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 덕분에 이제 많이 피드백이 되고 동기도, 동기부여도 많이 됐고요. 특히 어, 어떤 과목에 대해서는 저는 의학에서 되게 평균보다 약한 포인트로 평균보다 좀 의학에서는 점수가 낮게 나온 편이었는데, 그 김윤아 교수님이 첨삭 답안지에 이제 편지 같은 것도 써주고 하셔서 저한테는 되게 큰 도움이 되고 동기부여가 될 수 있었던 모티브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아, 이, 사실 교수님들한테 합격하자마자 다 그 합숙 질문이나 학습 질문이나 카톡으로 <laughs> 이미 감사 인사는 보내드렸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아, 유나쌤이 정말 장문의 편지를 <laughs> 보내주셔서 이거는 아, 장문의 편지를 받았는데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려야겠다 라는 말씀을 또 드리려고 꼭 참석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제 작년 하반기는 인턴으로 일을 다니고 올해 상반기는 좀 막학기기는 하지만 그래도 학교 학업 병행을 했기 때문에 어, 시간이 많이 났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좀 제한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윤종길 교수님보다 오버되는 좀 많이, 다 많이 학습하는 학습량을 가져갔다면은 어, 다른 과목에서 조금 미진했을 것이고, 그 미진했던 점에서 좀 이번에 합격을 당, 좌우, 그 당락을 좌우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윤종길 교수님이 컴팩트하고 핵심만 딱딱 집어서 말씀해 주시는 게 저한테는 되게 메리트가 컸고, 아마 다시 준비를 하더라도 신체 손해사정사를 준비한다면 윤종길 교수님 강의를 들을 것 같습니다.
아, 김광준 교수님께 질문했다가 저 한번 혼났습니다. <laughs> 확실히 매섭게 공부하시는, 공부시키시는 스타일이시고, 어, 초심자로서 호-, 만약에 공부가 잘 안 됐는데 질문했다가 혼났다 그러면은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동기부여가 돼서 활활 타올라서 아, 저 사람한테 칭찬을 받으려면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 난 저 사람한테 꼭 칭찬을 받고 말겠어 라는 전투적인 모습으로 좀 더 공부를 하게 되었던 것 같은데, 그 결과적으로는 교수님의 그랬던 그 이제 모진 스타일 아니면은 좀 더 시니컬한 스타일 덕분에 저는 합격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일주일 중에 쉬는 날 없이 그냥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세보니까 한 일주일이 채 안 되더라고요. 쉬-, 통째로 쉰 날이. 그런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그 친구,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동료들이랑 같이 스터디 멤버를 짠다거나 아니면은 스스로 되게 다독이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laughs> 이거 약간 좀 웃기기는 한데, 너는 지금, 어? 지금 놀 생각이 있는 거야? 너 지금 공부 얼마나 했어? 이렇게 스스로 말하고, 저, 저 공부 별로 안 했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스-, 직접 말하거나 아니면 나는 공부해서 세상에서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 를 그냥 도서관에서 이유 없이 걸어 다니면서 한다거나, 좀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이상해 보였을 수 있는 행동이지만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되게 다잡고 그 많이 힘들었던 루틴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현재는 이제 취준생이죠. 뭐 소속도, <laughs> 소속도 없이 변변찮은 대학생 출신인데, 대졸자인데, 그냥 이제 앞으로는 원수사나 자회사 이렇게 취업 준비를 병행을 하면서 이제 먼저 제일의 목표로는 취업을 생각을 해볼 것이고, 이후로는 또 커리어나 각, 각종 이제 자격증 같은 거 또 노력해 본다면은 재물손해사정사 같은 것들도 취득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볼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떤 사람이 한 가지를 정말 죽도록 해내면은 다시는 그 일을 해낼 수가 없다는 말을 저는 되게 깊게 새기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음, 제가 신체손해사정사 시험을 주-, 다시 준비해도 이렇게는 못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다른 분들께 쉽게 그냥 어 해봐, 그거 나 그냥 쉽게 땄어 이렇게 말씀 쉽게 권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노력해서 절대 못 딸 것 같아. 너, 너 이거 해가지고 뭐 딸 수 있겠어? 나 이거 되게 어려운 시험이야. 이렇게 말할 정도는 충분히 아닙니다. 인스티비와 함께라면 합격을 보장시킬 수는 없지만 합격권까지 올라가는 실력은 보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 어, 미래 이제 사십구 회, 오십 회 손해사정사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 이제 인스티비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